안녕하십니까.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소장입니다. 이거 산 위로 약간 올라왔더니 아주 멋집니다. 이런 데가 있습니다. 여기는 밀양 IC에서 한 7분 정도 거리인데요. 우리 기존 마을에서 산 중턱으로 한 1km 정도 올라온 곳입니다. 약간 높은 곳이고요. 여기에 유명한 곳이 있는데 저 뒤편에 수녀원이 있는 곳입니다. 여기에 인근에 전원주택이 이렇게 몇 가구가 산자락 아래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한 10가구 정도 되겠어요. 요 산 안에 폭 둘러싸인 이곳에서 전원생활을 하고 계십니다. 여기 산이라 하더라도 대형차가 마음껏 들어올 수 있는 큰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. 여기는 전원주택 지금 한 서너 채 정도 쭉 달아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우리 집은 이제 두 번째가 되네요. 들어오는 또 입구 도로도 여기도 좋습니다. 도로도 좋고 기본 잔디마당에 꽃나무를 이렇게 많이 심어 놨습니다. 도로보다 약간 높게 이렇게 석축을 쌓아 놓고, 아주 자연 친화적인 청정지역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. 여기는 뭐 오염될 것이 없어요. 산 위에 맑은 공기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이렇게 텃밭을 가지런히 해놨습니다. 뒤편에도 이렇게 공간이 좀 있는데요. 이렇게 뒤편에 위쪽으로 석축을 쌓아 놓고 이렇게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. 텃밭을 만약에 하자면 충분히 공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주변은 바로 뒤쪽으로 산으로 해서 아주 등산하기도 좋고, 여기는 뒤쪽으로 이렇게 창고가 있네요. 전원생활 하기는 참 멋진 자리입니다.
IC도 그렇고 인근에 상동역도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시내도 한 10분 정도면 시내까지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집 앞으로 넓은 데크가 이렇게 있네요. 아이고, 꽃들이 지금 막 만개를 합니다. 만개. 앞쪽으로 예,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집이 너무 깔끔하네요. 들어오는 왼쪽에 이렇게 집이 방이 있고요. 아, 뭐 새집 분위기 그대로입니다. 아, 베이지 톤으로 은은하고요. 대리석도 붙여놓고 거의 주말주택으로 사용한 집이라서 이제 2017년도 말이니까 한 5년, 6년 차 정도 됐는데 거의 새 집입니다. 주방 한번 보세요. 깔끔합니다. 좀 더 켜서 볼까요? 여기도 아까 다용도 공간으로 연결되는 곳이 이렇게 있습니다. 다용도 공간이 있고, 여기는 욕실입니다. 아주 분위기 있는 그림과 도자기가 있네요. 네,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요. 황토 매트를 깔아놨습니다. 붙박이장이 있고요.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. 여기도 붙박이장이 있고, 여기는 욕실이, 안방 욕실이 별도로 있습니다. 화장대가 있고요. 너무 깔끔하죠? 아, 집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요. 너무 실용적으로 깔끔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거의 새집 분위기예요. 나가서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아, 문을 열 줄을 몰라가지고. <laughs> 예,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네. 여기는 우리 대지가 115평입니다. 완전히 사각지게 이렇게 딱 잘라져서 이렇게 돼 있고요. 주변 분위기는 너무 좋아요. 요 주택은 2017년도 말에 준공된 경량철골조 주택인데 외벽을 전부 벽돌 처리를 해서 아주 모양이 보기가 좋아서 괜찮습니다. 집 내외부가 너무 깔끔해요. 너무 깔끔하게 관리를 해놔서 바로 입주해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. 마을에서 산 쪽으로 한 1km 올라온다는 그런 고점만 감안을 하시면 올라오시면 뭐 이런 데가 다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. 막상 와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혹시 휴양이 필요하다든지 요양이나 맑은 공기, 산 아래 이런 어떤 그런 정서적인 안정이 필요하신 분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요 주택의 매매 금액은 2억 8,500만 원입니다. 이런 주택에 관심이 있는 분께서는 이 집 한번 보세요. 막상 와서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겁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문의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상동면 금산리 청정마을 수녀원이 있는 곳에서 저는 멋진 전원주택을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